임당검사 재검하는 날!
임당검사 재검하는 날.
<laughs> 엄마 통과할 수 있어?
응.
아.
화이팅!
화이팅!
엄마 기운 없는 걸 아는지 울지도 않고 씩씩하게 등원해줬어요. 전날 12시부터 공복에 입덧 울렁거림이 겹쳐서 비틀거리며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도착, 도착, 도착. 드디어 1차 채혈하러 갑니다. 휘들아, 제발 우리 좋게 좋게 가자. 우리 다시 보지 말자 했잖아. 이 느낌 아시죠? 어우. 다음 알람 맞추고 대기합니다.
1시간 대기하는데 진짜 토할 뻔했어요.
근데 토하면 오늘 검사 다 취소, 재검 또 해야 된대서 이 악물고 참았습니다. 정신 조금씩 나가기 시작. <laughs> 절반 왔다, 절반 왔다. 3차 채혈까지 무사히 마치고 걷는 게 도움이 된다는 DM이 많이 와서
날씨가 너무 더워.
더위를 뚫고 잠시 나왔어요. 15분 정도 걷고 1층부터 5층까지 걸어서 올라가 봅니다. 아, 다 했다. 고생했다, 나 자신.
아, 재검 끝났어요. 아, 끝났다.
오코노미야키 맛있다고 리뷰가 좋아서 택시 타고 달려왔어요. 혼자 와서 메뉴 2개 시켜버림. 이 시간만 기다렸다. 과연 사랑맘의 운명은?